지난 이천이십이 년 말 가장 빠르게 부동산 하락을 주도했던 곳은 바로 송파구 그리고 강동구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두 곳의 최근 흐름이 또다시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번 이 차 하락에서도 송파구와 강동구가 하락의 흐름을 주도하게 되는 걸까요? 먼저 송파구와 강동구가 지난 하락을 주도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두 지역 모두 대단지 아파트가 많고 그만큼 세대수도 엄청나다는 점 때문입니다. 송파는 잠실 엘리트 아파트를 비롯해 파크리오, 헬리오시티, 올림픽선수촌 등 잘 알려진 대단지만 더해도 오만 세대가 넘고 강동구 역시 고덕과 명일동 인근의 단지들이 사만 세대에 육박합니다. 이렇게 세대수가 많고 밀집해 있으면 절대 매물수와 거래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부동산이 상승할 때는 더 빠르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는 더 깊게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 집값 흐름의 바로미터가 되는 지역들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들어 또다시 송파구와 강동구의 시세 흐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 송파구와 강동구에서 최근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하락한 단지들을 살펴보고 이를 통해 현재 송파, 강동의 부동산 시세 흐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송파구입니다. 송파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탑텐 단지입니다. 십 위입니다. 십 위는 송파구 신천동에 위치한 장미 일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식 이천백 세대 단지이고 잠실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잠실 주공 오 단지와 더불어 이 아파트도 재건축이 추진 중이며 조합 설립 인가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이 아파트 이십팔 평형은 과거 최고 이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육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사억 칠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은 이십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이 층이 십육억 구천만 원부터 고층이 십칠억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소폭 높습니다. 구 위입니다. 구 위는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송파파크하비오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단지이고 팔 호선 장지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은 과거 최고 십팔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며 사억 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로 송파구 하락 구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중층이 십사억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다소 낮았습니다. 팔 위입니다. 팔 위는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올림픽 패밀리타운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식 사천사백구십사 세대 단지로 삼 호선, 팔 호선의 환승역인 가락시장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는 재건축 초기 단계로 정밀안전진단을 통과한 상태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이 평형은 과거 최고 이십일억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총 오억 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로 송파구 하락 팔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십육억 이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는 다소 높았습니다.
칠 위입니다. 칠 위는 송파구 거여동에 위치한 거여 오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식 육백오 세대 단지로 오 호선 거여역에서 도보 약 십 분 거리이고 일 단지부터 육 단지까지 약 사천여 세대가 모여 있습니다. 이 아파트 이십오 평형은 과거 최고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칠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사천삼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로 송파구 하락 칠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칠억 칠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는 조금 높았습니다. 육 위입니다. 육 위는 송파구 풍납동에 위치한 송파 현대 힐스테이트입니다. 이천육 년식 백육십육 세대 소규모 단지로 팔 호선 강동구청역 역세권에 위치합니다. 이 아파트 삼십이 평형은 과거 최고 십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며 삼억 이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점 이 퍼센트로 송파구 하락 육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동일 평형의 매물은 없습니다. 오 위입니다. 오 위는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문정시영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식 천삼백십육 세대 단지이고 역에서 도보로 걷기에는 다소 멉니다. 현재는 리모델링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이 아파트 십구 평형은 과거 최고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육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이천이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점 이 퍼센트로 송파구 하락 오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육억 천오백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약 사천만 원가량 낮았습니다. 사 위입니다. 사 위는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식 오천오백사십 세대 단지로 오 호선과 구 호선 더블 역세권이자 올림픽공원을 앞마당처럼 끼고 있습니다. 잠실과 더불어 송파의 대표 부촌으로 꼽혀온 곳이기도 하며 현재는 안전진단을 통과하고 재건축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은 과거 최고 이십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팔억 원에 거래되며 총 육억 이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점 일 퍼센트로 송파구 하락 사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십팔억 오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는 조금 높았습니다. 삼 위입니다. 삼 위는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식 이천육십사 세대 단지이고 삼 호선 경찰병원역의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 역시 리모델링이 추진 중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 이십오 평형은 과거 최고 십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며 사억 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점 구 퍼센트로 송파구 하락 삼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십억 삼천만 원부터 고층이 십억 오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소폭 낮았습니다. 이 위입니다. 이 위는 송파구 마천동에 위치한 송파 파크데일 일 단지입니다. 이천십일 년식 팔백십이 세대 단지이고 오 호선 종점역인 마천역에서 도보 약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송파구에서도 가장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로 옆에 길 하나를 건너면 하남시 감이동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삼 평형은 과거 최고 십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구억 원에 거래되며 총 사억 삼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이 점 삼 퍼센트로 송파구 하락 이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구억 이천만 원부터 중층이 구억 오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오천만 원가량 높습니다. 마지막 송파구 하락 일 위입니다. 일 위는 송파구 거여동에 위치한 거여 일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식 천사 세대 단지로 오 호선 거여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아파트 십칠 평형은 과거 최고 팔억 구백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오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육천삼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이 점 오 퍼센트로 송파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중 하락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오억 칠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소폭 높았습니다. 다음은 강동구입니다. 강동구에서도 가장 많이 하락한 탑텐 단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강동구 하락 십 위입니다. 십 위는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삼익 그린맨션 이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식 이천사백 세대 단지이고 오 호선 명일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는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는데 안전진단까지 통과한 상황입니다. 이 아파트 이십삼 평형은 과거 최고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며 삼억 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점 이 퍼센트로 강동구 하락 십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구억 사천만 원부터 고층이 구억 팔천만 원부터 있어서 실거래 가격과 비슷합니다. 구 위입니다. 구 위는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명일중앙하이츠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식 사백십 세대 단지이고 숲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현재는 지하철역에서 꽤 멀지만 향후 구 호선이 연장되면 역세권이 됩니다. 이 아파트 이십오 평형은 과거 최고 십억 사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칠억 팔천삼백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오천칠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점 칠 퍼센트로 강동구 하락 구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중층 팔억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소폭 높았습니다. 팔 위입니다. 팔 위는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 리버파크 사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식 칠백사십팔 세대 단지이고 향후 구 호선이 연장되면 단지 앞으로 구 호선이 지나가게 됩니다. 이 아파트 삼십삼 평형은 과거 최고 십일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팔천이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점 구 퍼센트로 강동구 하락 팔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고층 팔억 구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약 사천만 원가량 높았습니다. 칠 위입니다. 칠 위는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천칠백사십오 세대 단지이고 오 호선 상일동역에서는 도보 십 분 내로 이동 가능합니다. 이 아파트 이십사 평형은 과거 최고 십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며 삼억 칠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강동구 하락 칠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십억 육천만 원부터 중층이 십일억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소폭 높았습니다. 육 위입니다. 육 위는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천팔백오십구 세대 단지이고 조금 전 보았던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 호선 상일동역에서는 도보 약 십오 분가량 소요됩니다. 이 아파트 삼십삼 평형은 과거 최고 십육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며 사억 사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강동구 하락 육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중층이 십이억 삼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소폭 낮았습니다. 오 위입니다. 오 위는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강동 리버뷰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사백육십 세대 단지이고 팔 호선 암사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은 과거 최고 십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이억 원에 거래되며 사억 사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강동구 하락 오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고층이 십이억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과 동일합니다. 사 위입니다. 사 위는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배재 현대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식 사백사십팔 세대 단지이고 오 호선 고덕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학군이 좋고 학원가도 잘 형성되어 있고 현재는 리모델링도 추진 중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 평형은 과거 최고 십이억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며 삼억 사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팔 점 삼 퍼센트로 강동구 하락 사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중층이 팔억 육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과 동일합니다. 삼 위입니다. 삼 위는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래미안 강동 팰리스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단지이고 오 호선 강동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아파트 이십오 평형은 과거 최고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며 총 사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로 강동구 하락 삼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십억 팔천만 원부터 중층이 십일억 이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다소 높습니다. 이 위입니다. 이 위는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아르테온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사천육십육 세대 단지이고 오 호선 상일동역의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라시움과 함께 고덕의 대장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은 과거 최고 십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총 오억 팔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강동구 하락 이 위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십사억 원부터 중층이 십사억 삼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 소폭 높습니다. 마지막 일 위입니다. 일 위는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현대 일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식 사백구십팔 세대 단지이고 구 호선 중앙보훈병원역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올해 십일월이면 완공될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일 평형은 과거 최고 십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십억 천만 원에 거래되며 총 사억 삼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점 구 퍼센트로 최근 강동구에서 거래된 아파트 중 가장 하락률이 큰 단지였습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중층이 십일억 오천만 원부터로 실거래 가격보다는 일억 이상 높았습니다. 지금까지 송파구와 강동구의 최근 실거래 단지들을 살펴봤습니다. 이 실거래 데이터를 통해 현재 송파구와 강동구의 아파트 시세는 고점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에 일 차 바닥을 찍었을 때가 고점 대비 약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로 반등을 했던 것인데, 현재는 이 차 하락으로 인해 다시 하락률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더불어 만 이천 세대의 둔촌주공이 올해 십일월부터 입주를 시작할 예정이라 빠르면 오월, 유월, 늦으면 칠, 팔월부터는 송파, 강동 일대에 전반적으로 아파트 매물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입니다. 현재의 하락세와 둔촌의 입주 물량이 앞으로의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주게 될지 송파, 강동 지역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그 어느 때보다 더 유심히 시장을 지켜보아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파트 랭커였습니다.